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슈아입니다. 우리들의 코인이 살짝 조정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나요? 어, 비트코인 현재 가격 사만 이천백팔십, 백구십칠 달러. 어, 떡락하고 있는 건가요? 설마 이걸 보고 깜짝 놀라신 분은 안 계시겠죠? <laughs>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서 이 정도는 아주 자연스러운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난 삼십 일 동안 십삼 퍼센트 올랐고 육십 일 동안은 육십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비트코인. 그러면 어느 정도는 좀 쉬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저항 구간을 뚫어주고 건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난 며칠간 알트코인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은 살짝 떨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지난 일주일 돌아보면 거의 대부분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라나도 구 점 팔 퍼센트 상승, 칼다노가 지난 일주일 동안 삼십팔 퍼센트 상승. 와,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게 좀 내려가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도지코인도 좋고 아발란체가 오십팔 퍼센트 일주일 동안 오늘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요즘 트렌드에 맞게 토큰화가 굉장히 대세죠. 어, 일반적인 자산의 토큰화가 부동산이라든지 차, 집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렵지만 벌써 은행에 들어가 있는 자산, 증권이라든지 채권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그런데 아발란체가 은행들 다 와, 내가 프라이빗 블록체인 만들어줄게, 이런 영업을 너무 잘하고 있어서 굉장히 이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발란체는 체인링크와도 협업이 굉장히 좋은데요. 체인링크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서 어, 지난 한 한 달간은 약간은 부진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미래가 밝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대체적으로 오늘은 좀 하락하고 있지만 알트코인 굉장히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코인의 청산 물량입니다. 오늘 하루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어, 지난 삼 개월간 최고치를 기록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레버리지에 레버리지를 걸었다가 청산을 당하고 있는 상황. 아, 인간의 탐욕은 끝이 없는 걸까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상승장의 정점이 아니에요. 정점이 아닌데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오르고, 아, 그건 현실적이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거품이 많이 끼게 되면 한번 털고 가야 된다.
아주 자연스러운 상황이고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칼다노 에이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다노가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티브이엘, Total Value Locked, 디파이에 묶여있는 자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티브이엘이 삼억 달러를 돌파하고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다. 칼다노의 티브이엘 실시간으로 확인해 봅니다. 지금 현재 사억 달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디파이 라마에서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작년 하락장에 큰 하락을 보여줬고요. 올 초부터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잠깐 꺼지는가 싶더니 시월 중순부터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가 며칠 전부터 떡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모든 코인의 디파이 예치 비중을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오십육 퍼센트. 그 다음 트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아비트럼, 솔라나, 폴리곤, 아발란체, 옵티미즘, 그리고 칼다노. 칼다노가 다른 체인에 비해서 그렇게 높진 않죠. 그런데 예전에는 정말 미비했습니다. 아예 순위에 있지도 않았는데 요즘 치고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칼다노가 왜 이렇게 빈약할까? 왜냐면 디파이가 약하기 때문인데요. 디파이를 하려면 smart contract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smart contract을 내놓고 기대했던 것처럼 smart contract이 빨리빨리 안 돌아갑니다. 코인을 보냈는데 하루가 넘게 걸립니다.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그때 에이다 가격이 그냥 푹 꺼졌는데 이유가 뭐냐면 다른 거의 대부분의 체인이 이더리움과 같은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카운트별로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잔량을 연결시켜 놓는 그런 방법인데 칼다노 같은 경우는 유티엑스오라는 모델을 사용하는데요. 유티엑스는 어카운트 기준이 아니고 코인 기준으로 코인 뭉탱이에서 이만큼 썼으면 남은 걸 가지고 또 남은 코인을 묶어서 코인만 추적하는 그런 모델인데요. 비트코인이 바로 유티엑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카다노는 유티엑스 모델, 그리고 이더리움과 다른 거의 대부분의 코인은 어카운트 모델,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디파이가 이더리움 모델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 칼다노가 새로 만들어 놓은 smart contract을 사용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더리움이 표준이죠. 그래서 모두가 이더리움처럼 하고 있는데 칼다노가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카다노처럼 해보려고 그랬더니 여기에 익숙한 친구들이 여기에 맞는 smart contract을 효율적으로 만들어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새로 뭔가를 개발을 해야 되고 하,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렵다. 그래서 칼다노에게 돌을 던지고 포기를 하고 떠나간 친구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벌써 한 일 년 반이 다 돼가는데 한번 해보고 적응을 하다 보니까 어? 괜찮네?
이걸 표준으로 삼는다면 미래적으로 봤을 때는 더 좋을 수도 있겠네? 이런 생각에 카다노 개발자들은 절대 다른 데로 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충성도가 높은 체인인데요. 자, 이 유티엑스 모델이 이거 안 된다 그러면 포기하고 제로가 돼야 되는데 그동안 매우 힘들었지만 이제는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경쟁력을 갖고 미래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이제는 카다노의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쇼 그리고 볼테어, 이 마지막 두 단계를 지금 현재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쇼는 스케일링, 확장성, 얼만큼 빠르게 transaction을 처리하게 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단계죠. 다른 프로젝트들과 비교했을 때 얼만큼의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초당 몇 개 transaction을 처리하고 또 몇 초 만에 모든 게 마무리되는지, 다른 dApp들이 얹혀진다면 얼마만큼 빠르게 확장할 수 있고 어떻게 지원을 해줄 것인지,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바쇼 내에서 확장성을 담당하는 두 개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트릴, 그리고 또 하나는 히드라. 미트릴은 카다노 안에서 확장성을 올려주는 자체 업그레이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히드라, 히드라는 off-chain, 여러 많은 노드에서 transaction을 미리 따로 처리합니다. 마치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처럼. 화면에서 보시는 건 히드라의 로드맵입니다. 버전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 어디 개발하고 있습니다. 영 점 일사에서 일 점 영 버전, 그리고 일 점 영 버전이 여기서 나오고요. 이 점 영 그리고 나서 런칭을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쯤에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카다노의 장점이 바로 이런 겁니다. 너무 이 계획이 많고 단계적으로 개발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게 단점이자 장점인데, 장점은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놨기 때문에 실수 없이 안정적인 개발을 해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의 기대와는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시장은 빨리빨리 뭔가 좀 더 자극적인 결과물을 내놓고 우와 이렇게 빨라, 초당 뭐 몇십만 몇백만 개 이야 하면서 흥분을 해야 되는데, 아니 카다노는 그냥 세워라 내워라 계획만 하고 있고 설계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어, 카다노의 거의 대부분의 이 기술은, 개발은 백 개가 넘는 논문으로 뒷받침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라든지 설계하는 사람들이 고민에 고민을 하고 완성된 모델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에 기반해서 개발하다 보니까 이렇게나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자, 빨리빨리 개발하고 성장하는 게 중요할까? 아니면 천천히 확실하게 안전하게 빈틈없이 개발하는 게 더 중요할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절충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코인 투자하는 사람도 좀 생각을 해서 좀, 어, 결과물을 좀 빨리빨리 내놓고 <laughs> 그렇게 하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자, 어쨌든 우리들의 기대와는 상관없이 카다노의 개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마지막 단계 볼테어. 볼테어는 거버넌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투표는 어떻게 해서 방향을 잡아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걸 거버넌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거버넌스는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초당 스피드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하지. 아니 그 투표에서 누가 결정하고 이따 붙고 지금 무슨 소용이야. 코인 가격이 올라야지. 그런데 카다노는 이런 데 굉장히 무게를 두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씨아이피 일육구사 볼테르를 위한 on-chain 탈중앙화 거버넌스. 자, 카다노 유저는 누구든지 거버넌스 액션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카다노 홀더라면 카다노가 이렇게 바뀌면 좋겠는데 하고 액션을 제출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투표를 하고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걸 개발팀인 아이오에이치케이나 이모고 이런 데서 주관하는 게 아니고 일반 카다노 유저들 그리고 staking pool 운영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모여서 투표해서 결정을 한다. 아주 미래지향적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게 필요할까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필요하겠죠. 앞으로 미래적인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하게 된다면 이런 투표 시스템 필요합니다. 자, 이제는 카다노의 개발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을 그렇게나 많이 한다는데 모든 프로젝트 중에 개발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게 카다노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건 일주일마다 내어놓는 개발 리포트, 매주마다 이렇게 리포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뻥을 칠 수가 없어요. 과대 포장을 해서 만약에 올려놓는다면 요 맨 앞에 있는 게 프로젝트가 현재 몇 개인가, 백사십사 개인데 사람들한테 좀 잘 보이려고 이걸 백오십 개로 해놓으면 그 다음 주에 또 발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백오십 개보다 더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주에는 또 더 올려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끝이 없고 결국은 들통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있는 그대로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 카다노 생태계에 있는 프로젝트는 백오십이 개, 현재 개발 중이고 연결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천삼백칠 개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모든 개발이 문서로 이렇게 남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에는 이런 개발을 했고, 십이월 육일에는 이런 개발, 십이월 일일에는 히드라 팀이 업데이트를 올렸습니다. 눌러보면 이러이런 내용으로 개발을 했고요. 어, 이번 주에는 이걸 했고 다음 주에 목표는 이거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을 보려면 이걸 누르면 누구나 볼 수 있게 이렇게 깃허브에 해당 개발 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제는 에이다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 현재 가격 영 점 오오팔 달러. 이 descending triangle을 상방으로 뚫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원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칠십오 원. 여기 빨간 색깔 강력 저항 구간을 상방으로 뚫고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처럼 주요 저항 구간을 뚫고 지속적인 상승 기대해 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이러한 상승의 동력이 무엇일까? 아, 과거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 사이클에서 지금 거의 요 정도 와 있는데요. 반감기로 들어서면서 비트코인 반감기로 상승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런데 에이다가 예전에 이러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어마어마한 몇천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러한 동력이 무엇이었을까? 제가 여기 표시를 해놨죠. 쉘리 하드포크, 지분 증명으로의 전환. 이때 큰 상승을 보여줬고, 그리고 하드포크 후에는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메리 하드포크, multi-asset, 여러 코인을 지원해주는 그런 하드포크였는데요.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쭉 큰 상승으로 진입을 하고 하드포크 후에는 횡보를 하다가 이때가 코인베이스 상장, 알론조 하드포크, 이때 큰 상승을 하고 나서 업그레이드 후에는 큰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Smart contract이 기대했던 것만큼 빠르지도 않고 아쉬움을 줬기 때문에 이때부터 에이다의 하락이 시작되었는데, 아 그리고 바실 하드포크가 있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워낙 하락장의 그 중심이었기 때문에 찔끔 상승하고 역시 업그레이드 후에는 쭉 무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다가오는 상승장에 이러한, 이러한 업그레이드가 준비돼 있을까? 확장성을 올려주고 거버넌스를 구현하는 그런 업그레이드가 시장에 얼마만큼 충격과 또 기대감을 심어주고 시세 분출로 연결될 수 있을까? 이게 관건이겠죠. 우리가 그걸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카다노는 지금 열심히 뭔가를 개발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폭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폭탄이 얼마만큼 폭발력 있게 빵 터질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뭔가 준비는 하고 있다. 뭔가는 일어난다. 불발탄이 나오더라도. 자, 이제는 이천이십삼 크리스마스 연말 코인 퀴즈 대회 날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투표로 결정을 하고 있는데요. 총 육백오십구 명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이 두 시간 중에 하나로 결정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두 개를 고르고 투표하기 누르면 결과가 나왔습니다. 삼백삼 명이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 오후 네 시를 골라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칠일 오후 네 시로 결정되었습니다. 자, 일요일 오후 네 시, 십이월 십칠일 오후 네 시. 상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이더리움 한 개, 이 등 에이다 이천 개, 삼 등 에이다 천 개, 사 등 삼성 십오 점 육 인치 사무용 노트북 컴퓨터. 이 상품은 삼도동 첫동네 할아버지께서 후원하고 계십니다. 어, 이 할아버지는 컴퓨터를 파시는 분이 아니고 현금으로 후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현금으로 후원하시면 이걸로 밥 사 먹어버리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아, 상품으로 전달하는 게 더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분이 쿠팡에 가셔서 이걸 구매하신 다음에 당첨자께 직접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할아버지께서 어, 아마 제 채널의 최연장자가 아니실까. 팔십 세십니다. 오, 팔십 세. 팔십 세신데 제 영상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보고 정밀 분석, 공부, 습득 이렇게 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도전을 좀 받으셔야 돼요. 이분이 희망하시는 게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비트코인을 영 점 일 개는 모두 좀 보유하시면 좋겠다. 이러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특히 이 삼성 노트북 받게 되실 분, 이분만큼은 그래도 비트코인을 영 점 일 개 이상 보유하셔야 되겠죠. 네, 삼도동 첫동네 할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나눔의 이 따뜻한 마음이 모두에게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 등, 아, 한 칸씩 미뤄지게 됩니다. 오 등이 되겠죠. 솔라나 세 개, 그 다음 솔라나 두 개, 솔라나 한 개, 그리고 팔 등부터 십이 등까지 디센트 지문형 지갑 아이오 트러스트에서 협찬해주고 계십니다. 다섯 분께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십삼 등부터 이십육 등까지 엑스알피 오십 개씩 열네 분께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도서 더 그레이트 비트코인 오태민 작가님이 협찬을 해주고 계시는데, 그런데 이거 뭐 거의 저의 노력으로 <laughs> 이걸 협찬을 받아낸 게 맞죠. 그래서 거의 반은 제가 협찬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laughs> 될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 삼십 권, 아, 삼십 권 협찬해 주십니다. 아, 그리고 디센트 올인원 카드 지갑 아이오 트러스트에서 협찬해 주시고요. 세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 키웨스트의 디지털 자산 투자, 아, 사기 코인 판별사로 알려지신 키웨스트님께서 오십 권 협찬해 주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하위권에 머무르시는 분들은 좀 재미가 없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삼백 등, 오백 등, 칠백칠십칠 등 이 세 분께 엑스알피 백 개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뒤로 좀 쳐줘도 희망을 갖고 운이 좋으면 엑스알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여기서 코인으로 드리는 모든 상품은 빗썸에서, 빗썸에서 협찬해주고 계십니다. 아, 이 이더리움만 빼고 이더리움 한 개는 <laughs> 슈아가 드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경품 추첨이 있겠습니다. 경품 일 등 엑스알피 팔백 개, 이 등 엑스알피 사백 개, 그리고 삼 등 이백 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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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렇게 열 분께 엑스알피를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빗썸에서 협찬해 주십니다. 자, 경품에 참여하시려면 댓글로 참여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 영상이 아니고, 아니에요. 지금 댓글 다시면 안 됩니다. 행사가 있기 한 이, 삼 일 전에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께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샵 슈아 라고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면 여러분들이 여-, 열심히 댓글 달아주시면 거기서 제가 추첨을 해서 이 경품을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 이 상품 목록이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 드시죠? <laughs> 아, 작년에는 뭐 거의 이백 분께 드린 것 같은데 올해는 한 백팔 명 정도 드릴 수 있게 이렇게 상품이 준비되었습니다. 작년에 너무나 힘들었잖아요. 힘드니까 한국 분들은 또 이렇게 힘들 때면 서로 나누고 막 똘똘 뭉쳐서 함께하는 그런 게 있는데, 에, 요즘처럼 이렇게 장이 좋으니까 그 나눔의 마음이 쏙 들어가 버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아, 아직 며칠 더 남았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지금이라도 내가 좀 나눠볼까 하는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온다, 이런 분은 서슴지 마시고 제게 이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아래 제 이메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함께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 그런데 만약에 아무도 또, 어, 협찬을 추가로 안 해주신다면 에휴, 제가 더 내놔야 되겠죠? <laughs> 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우리가 즐거운 시간도 갖고 유종의 미를 거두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들의 코인들도 좀 더 달려줘서 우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가져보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